소식을 전하러 왔습니다. <clears throat> 제가 목소리가 뭐 달라질 수도 있지만 이해해주세요. 이제 여러분의 유튜브의 이름을 정했습니다. 뭐냐면요, 야호예요, 야호. 야호대 안녕 이렇게 할 거예요, 이제부터. 아, 이 병아리는 뭐냐? 이거 어린이집에서 하고 왔어요. 제가 긴급소식이니까 조금만 제 모습을 보여줄게요. 자, 여기 이게 팔이고요. 이거요 하면 이게 몸입니다. 알겠지요? 몸은 안 보일 수 있어요. 오늘은 뭐 할 거냐? 아직도 컨텐츠 짜고 있어요. 여러분이 사랑해 주신 만큼 컨텐츠를 많이 짜겠습니다. 안녕.